자, 오늘 부정적분 배우려고 해요. 짠짠짜잔 짠짠 짜라짜라짠짠짠. 자, 부정적분. 예전에는 막 이상한 걸로 배웠는데, 응? 구분구적법도 배우고 막 했었는데 다 빠지고 이제 바로 부정적분으로 들어가. 부정적분이 뭐냐? 나중에 적분이라는 거는 이제 부정적분, 정적분 두 가지가 있어요. 부정, 정, 부정, 정해지지 않았다는 뜻이야. 정할 수가 없다. 적분인데 딱히 정할 수 없는 적분. 정적분, 딱 정해져 있어. 어떤 구간 같은 게. 오케이? 예. 부정적분을 한마디로 얘기하면 미분을 거꾸로 되돌린 거야. 미분의 역연산. 너네 미분법 배웠지, 그지? 여러 가지 방법으로 미분할 수 있잖아. 뭐 다항함수도 미분할 수 있고, 뭐 더하기 빼기 돼 있는 거, 실수배 돼 있는 거, 혹은 곱의 미분법도 알아봤잖아, 그지? 응? 응. 그 거꾸로 되돌리는 연산, 그게 적분이야. 뭐 어떤 fx라는 게 있잖아, 그지? 걔를 미분하면 뭐가 됐어? F'x가 됐죠, 그죠? F'x를 다시 적분하면 fx가 돼. 예. 물론 좀 이상하게 돼. 응? 그 이유는 이따 설명해 줄게. 마찬가지로 나는 fx를 적분한 뭔가가 있을 거 아니야, 그지? 그 녀석을 뭐 원시함수 해가지고, 그럼 large fx를 미분하면 뭐 할까? 그냥 fx가 되는 거야. 이해돼? 응. 미분은 내려가고 적분은 올라가고. 오케이? 응. 근데 사실 얘가 적분했을 때 원래 이놈은 돌아가냐? 그렇진 않아. 생각을 해봐. 너네가 미분할 때 만약에 2x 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1을 미분했다 쳐봐. Fx를 미분해보아요. F'x. 그럼 4x 마이너스 3 이렇게 나오잖아, 그지? 그 다음 뭐 fx가 있는데 이번엔 2x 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10이 있다고 쳐봐. Fx는 2x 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5000 있다고 쳐봐. 어라?
이놈 미분하면 얘지. 얘 미분해도 얘지. 응? 뒤에 있는 여기는 상수항이 어때요? 플러스 1, 플러스 10, 마이너스 5000 같은 게 미분한 경우에 다 사라지잖아. 그지? 그럼 난 이 미분한 함수를 봤을 때 원래 있던 함수에 정확히 상수항이 뭔지 알아 몰라? 알 수가 없다고. 그래서 완벽한 놈으로 돌아가진 않아. 어? 그래서 원래 있던 놈을 그냥 상수 취급할 거야 그냥. 응? 만약에 이제 이런 기호를 써 우리가 적분하려고 한다라고 한다면 이거 integral, integral 뭐 이렇게 읽어요. Integral, integral. 이 기호 이름이 integral이야. 만약에 fx, dx. 자, 나는 지금 x에 관하여 부정적분하고 싶어요 라는 뜻이야. Dx라는 건. 그럼 fx를 부정적분하면 뭐가 된다고 그랬어? Large fx 된다고 했죠. 그죠? 근데 원래 있던 상수가 1인지 10인지 마이너스 5천인지 도대체 알 수 있어 없어? 없어. 그래서 여기에다가 어떤 임의의 상수 c를 갖다 붙이면, 응? 이걸 우리는 적분상수라 불러. 적분상수. 응? 너네가 이제 적분을 연산할 때는 미분을 다 거꾸로 되돌리는 걸로 연습할 거야. 그랬을 때 만약에 부정적분 integral fx dx 했다 한다면 반드시 적분상수 c를 써줘야지 정확한 결과가 나와. 알겠니? 그러면은 미분과 적분의 관계 한번 알아볼까? 자, 기호로 내가 어떻게 표시했니? 지금 만약에 fx를 부정적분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integral dx를 갖다 붙였지, 그지? 근데 너네 미분할 때 미분 기호 y는 만약 fx를 미분한다라고 한다면 여러 가지 기호를 알려드렸어. 뭐 f prime x라고도 하고, 그지? 얘를 뭐 dx분의 dy라고도 하고 혹은 dx분의 dfx라고 됐던 거 기억나? 이게 다 x에 관하여 y를 한번 알아보자. X에 관하여 fx 알아보자. 이런 뜻이야. Dx 되어 있는 게 x에 관하여 적분 변수, 미분하려는 변수를 얘기한 거야. 오케이? 여기도 마찬가지. 내가 지금 x에 관해 부정적분하고 싶다 하면 dx 이렇게 붙였잖아. 그지? 그래서 이제 미분 기호와 적분 기호를 한번 같이 써볼게요. 예를 들어서 fx를 미분 먼저 할까 적분 먼저 할까? 얘기해줘 아무거나. 미분부터 할까요? 그래. 얘를 x에 관해 미분한다라는 의미는 dxd 하는 거야.
뭐 x값의 변화에 따른 fx, x값의 작은 변화. 오케이? 근데 얘를 다시 부정적분 integral x에 관해서 부정적분 해보자. 무슨 의미인지 알겠어? Fx라는 함수를 x에 관해 미분한 후 그 다음에 다시 x에 관해 부정적분 해보자. 그게 뭐예요? Fx를 미분하고 난 다음에 다시 되돌리고 싶은 거지, 그지? 근데 여기에서는 어때? 상수항이 미분할 때 어떻게 돼요? 사라질 거 아니야, 그지? 근데 다시 부정적분할 때 그놈이 뭔지 알아 몰라? 몰라, 알 수가 없다고. 따라서 얘는 그냥 fx 플러스 c를 붙여줘야 돼. 응? 하지만 순서를 바꾸면 좀 달라져. 만약 fx를 x에 관해서 부정적분 integral dx 했어. 오케이? 근데 걔를 다시 한번 무엇에 관하여? X에 관하여 dx d 미분해 보자 이거야. 어때? Fx를 부정적분했다가 x에 관해 미분해 버리면 어차피 내가 모르는 상수가 어떻게 돼? 사라질 거 아니야, 그지? 따라서 이거 하면 남는 거는 그냥 fx가 돼. 그 차이 좀 알겠니? 부정적분할 때 뭐가 생긴다? 적분 상수가 생긴다. 하지만 미분할 때는 신경 쓸 필요 있어 없어? 없어. 상수는 다 그냥 사라져 버릴 거야. 오케이? 그러면은 부정적분 공식을 정리해 볼까요? 적분 공식. 자, 미분을 다 거꾸로 되돌리면 돼. 예를 들어서 상수 c가 있다. 얘를 integral x에 관해서 적분해 봐라 라고 한다면, 자, 우리가 몇 차 함수를 미분하면은 상수 함수가 됐지? 야, 다항함수에서 미분하면 차수가 어떻게 돼? 빼기 1차씩 됐잖아. 상수라는 건 빵차라 볼 수 있겠지, 그지? 그 부정적분하면 몇 차 함수가 될 것 같아? 1차 함수가 되는 거야. 얘는 cx라고 쓰면 되겠다잉. 근데 ck라고 할 거야. 상수 k. 적분상수 c를 써야 되잖아, 그지? K. 근데 부정적분 했을 때는 반드시 뒤에 원래 있던 미분 저 하기 전에 상수가 뭔지 모르니까 항상 c를 붙여주는 게 좋아. 그다음 중요한 거, 만약에 x에 n제곱이 있다라고 한다면 이걸 부정적분하면 어떻게 될까? 자, 생각을 해봐. 무엇을 미분하면 xn제곱이 될까? 이렇게 돼요. N 플러스 1분의 1 x n 플러스 1제곱 플러스 c. 자, 이거 한번 미분한다 해봐. N 플러스 1 나가면서 사라지겠지? 그다음 빼기 1차니까 x n제곱 돼, 안 돼? 되겠지. 상수항은 사라질 것이고. 오케이? 그래서 기본적인 다항함수 적분하는 공식, xn제곱 적분하면 n 플러스 1분의 x 플러스 1제곱.
됐어? 자, 그럼 만약에 실수배 k배 fx dx 있다라고 한다면 그냥 k 곱하기 large fx 플러스 c, 실수배 되는 것도 똑같이 적분하시면 돼요. 그냥 x가 아닌 그냥 상수가 곱해져 있다라고 한다면 그냥 밖으로 빼서 적분에 상관없어. 다음 fx 더하기 빼기는 우리 미분할 때 어떻게 되니? 따로따로 가능했잖아. 그래서 얘를 x에 자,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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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플러스 마이너스 되어 있는 것을 integral dx 한다면 그냥 large fx 플러스 마이너스 large gx 플러스 c, 따로따로 해도 상관없다는 얘기야. f dx g dx. 근데 그럼 적분상수가 두 개 나오잖아. 어차피 모르는 놈이야, 그지? 그 상수는 1인지 100인지 몰라. 그냥 두 개를 그냥 하나로 c 상관없다 이 얘기. 그래서 일단 뭐가 있을까? 좀 특이한 공식 하나가 있는데 알아두면 편리하니까. 만약에 ax 플러스 b에 n제곱이 있다. 얘를 integral x에 관해서 부정적분하고 싶다. 합성 미분 기억나? 만약 이렇게 안에가 복잡하게 생겨있는데 n제곱 돼 있는 거 미분할 때 어떻게 했어? 속미분이라는 거 해줬지, 그지? 비슷하게 얘도 똑같이 안에 있는 거 부정적분하듯이 n 플러스 1분의 1 ax 플러스 b n 플러스 1제곱이 나와요. x라고 생각하고 적분한 거야 그냥. 근데 여기에다가도 곱하기, 우리가 속미분할 때는 안에 거 미분해서 곱해줬잖아, 그지? 그걸 감안했을 때 얘는 역수로 곱해줘야 돼. 이 미분하면 뭐야? 그냥 a잖아, 그지? a분의 1을 곱해준 거야. 플러스 c. 자, 이거 한번 전체적으로 미분해봐. 얘를 x라고 보자. N 플러스 1 앞에 나가면 사라지고 마이너스 1차 되니까 a 플러스 b의 n제곱. 게다가 곱하기 안에 있는 거 미분해 줄 거니까 a에서 사라지겠네, 그지? 그래서 여기가 1차식인 경우만 이런 공식이 가끔 나오기 때문에 하나 정리해 드렸어요. 자, 이 정도 알면 부정적분에 나오는 적분 문제는 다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아. 자, 부정적분 뭐 이런 놈이 있다. 짠. 기본 공식 알아보았고 특이한 공식 알아봤어. 자, 부정적분과 미분과의 관계도 봤으니까 자, 여기 있는 유형 5번까지 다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바로 문제 풀어도 될까요? 한번 구경해 보시고 좀 이따 풀어봐요. 자, 247번부터 바로 들어갈게요.
부정적분에서 해야 되는 건 뭐다? 미분과 적분과의 관계를 아는 게 중요해. 차수 떨어뜨리는 게 미분, 되돌리는 게 적분. 미분의 역연산으로서 부정적분을 정의해. 그래서 기호로는 integral 이렇게 지렁이 길게 sum이야 사실은. S sum 더한다라는 의미. Integral. X에 관해서 적분하고 싶으니까 dx 변수를 여기다 써주는 거예요. 만약에 t에 관해 적분하고 싶어 그럼 dt 쓸 거고, 뭐 y에 관해 적분하고 싶으면 dy 뭐 이렇게 써. 변수 지정해 주는 거. 그럼 나는 x에 관해서 얘를 부정적분하고 싶은 거니까 small fx가 있었다면 large fx 얘를 원시함수 뭐 이렇게 부르는데 요즘은 또 안 쓰는 것 같기도 해. C는 뭐다? 상수. 적분 상수. 항상 부정적분할 때는 적분 상수 C가 생긴다는 거 조심하시면 돼요. 그래서 미적분, 미분 관계를 보시면 먼저 미분하고 그 다음에 적분하는 경우에는 다음에 나중에 적분했으니까 적분상수 C가 있겠지, 그지? 근데 먼저 적분하고 나중에 미분하면 적분상수 C는 사라져요. 왜냐면 미분할 때는 상수가 다 사라지니까. 그래서 자, 요 관계 적분하고 미분하거나 미분하고 적분했을 때는 그 안에 있는 함수 fx가 그대로 빠져나오는데 조건이 좀 다르다. 먼저 미분했을 경우 나중에 적분하면 c가 있지만 먼저 적분하고 나중에 미분하면 그냥 fx만 나오는 거야. 오케이? 그 되돌리는 거니까. 그래서 상수 함수 적분하면 1차 함수, 이제 다항함수 xn제곱을 적분하면 n 플러스 1분의 1, xn 플러스 1제곱. 다음 실수배 되는 거 그냥 똑같이 몇 배 해주면 되는 거고, 여기는 따로따로 적분 가능하다. 그다음에 특이하게 이렇게 1차식의 n제곱 되는 형태가 있다라고 하면 이런 공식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정리할 수 있다. 자, 한번 봅시다. 그 문제를. 247번. 짠짠 짠짠 짜라짠 짠 247번. 자, 이걸 만족시키는 함수 fx를 구하여라. 1번 integral fx dx를 하였더니 다음과 같아요. 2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c. 자, 생각을 해봐. 우리가 미분 배울 때 양변 똑같이 미분해도 상관 있어 없어? 없어. 마찬가지야. 여기도 그냥 양변 똑같이 미분해도 괜찮아. 적분돼 있는 걸 미분하면 어떻게 된다? fx만 나온다. 상수 c는 필요 없어. 그래? 그랬더니 이거 미분해봐. 얼마? 4x 4. 다들 눈이 빨개지고 장난도 아니에요 지금. <laughs> 잠깐 쉬어줘야겠어. 지금 빨리 풀게. 2번.
너무 문제풀이 오래 했나봐. Fx dx가 x 세제곱 마이너스 3x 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양변 미분해버리자. 양변 미분해버리면 안에 x가 그냥 나오겠죠? 미분하면 3x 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3. 끝! 별거 없어. 249번. 다음 등식 x를 fx 부정적분을 구하시오. 1번 integral 8dx, 2번 integral 2x dx, 3번 integral 4x 세제곱 dx. 짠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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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해보아요. 자, 그냥 상수네. 이거 적분하면 뭐가 되게? 그쵸? 1차 함수 8x, 네, 부정적분하면 뭐가 생긴다? 플러스 c. 오케이? 자, 주연양 2x를 부정적분하면 뭐가 될까요? 그쵸? x제곱 플러스 c. 오키 오키. 그럼 4x 세제곱은요? 4x 세제곱 부정적분하면 일단 3 플러스 1이니까 4분의 4x 3 플러스 1제곱 하니까 그냥 x 4제곱 딱 c를 빼면서 그래서 그냥 x 4제곱 플러스 c 이렇게 되겠죠, 그죠? 계산이에요, 계산. 할 수 있어요. 그래, 기본 공식 문제 푸는 거는 그래 5분만 좀 쉬었다 하자. 너네 너무 <laughs> 힘들어 보여. 자, 빨리 어디 화장실 갔다 오든 사탕을 먹든. 갔다 와요.